아, 아연이 때문에 미칠 것 같다, 정말. 애가 갑자기 왜 이러지? 아연이가 왜? 평소엔 너 말 잘 듣고 착한 딸이라고 자랑자랑하더니. 뭐, 실제로도 그렇긴 하지만. 그래, 그랬는데 애가 갑자기 이상해. 말 안 듣는 건 기본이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져서 컨트롤하는 게 벅차네. 요즘 애들 영춘기? 뭐 그런 거 온다던데 그런 거 아닐까? 그냥 사춘기나 뭐 그런 것처럼 그러다 말면 다행인데 그런 거랑 좀 다른 것 같아. 아니, 뭘 어떻게 하길래? 구체적으로 말을 해봐. 아윤이가 공주님 좋아하잖아. 특히 라푼젤이랑 인어공주처럼 머리 긴 공주님들 좋아해서 머리 조금만 자르자고 해도 울고 불고 하던 애가 갑자기 머리를 자르겠다는 거야. 뭐, 그럴 수도 있지. 애라고 개인 취향 없는 거 아니고 갑자기 뭐에 꽂히면 그럴 수 있지. 나도 어릴 때 갑자기 빡빡머리 꽂혀서 바리깡으로 내 머리 민 적 있어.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단 소리 듣고 막 테이프로 막고 막 싫다며 나 죽을 거야 이런 적도. <laughs> 흑역사네. 우리 엄빠 아직도 그 얘기 하심. 아니, 단순히 그런 거면, 단순히 머리 자르고 싶고 그러는 거면 괜찮지. 이해하지. 나도 얘 머리 관리하는 거 솔직히 좀 힘들긴 했으니. 그럼 뭐가 문젠데? 애가 머리를 자르려는 이유가 여자답고 싶지 않아서 그렇대. 에? 그게 무슨 말이야? 공주님보다는 왕자님이 멋지고 그래서 왕자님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왕자님은 남자고 공주님은 여자라서 아윤이는 공주님 해야 한다니까 자지러지게 우는 거 있지? 그런 게 어딨냐면서. 음, 좀 심오한 문제구나, 정말. 유치원생인 애가 벌써부터 남자, 여자 구분 짓고 그거에 대해 생각하다니. 요즘 애들 정말 빠르다. 우리 땐 그런 거 몰랐잖아. 옷도 그래. 예전엔 막 엄마들이 애 옷 왜 저렇게 막 입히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구나를 깨달았지. 기복이 심하다기보단 고집이 심해. 옷도 자꾸 남자 옷 입으려고 하고. 그래. 물론 남녀평등인 요즘 세상에 남자, 여자 성별 따지는 게 의미 없는 일일 수는 있는데 그래도 갑자기 이러니 당황스럽다. 혹시 유치원에서는 말 없어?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야? 남자애들이 놀렸다든가 아니면 선생님이 무슨 말 했다든가. 애들 단순해. 그러니까 애고.
주변 환경에 따라서 생각이 휙휙 바뀌니까 그땐. 어, 그런가? 애랑 지지고 볶느라 그것까진 생각 못했네. 한번 알아봐야겠다. 그래, 무조건 다그친다거나 강요하고 싸우지 말고 근본적인 것부터 찾아봐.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정말 타당한 이유라면 아무리 애라도 존중해줘야지. 아, 난 잘 모르겠어. 애가 벌써부터 남녀평등? 음, 그런 생각하는 게 좀 무섭고. 진취적인 사고하는 게 뭐가 무서운 거니? 오히려 똑똑한 거지. 다만 아무 생각 없는 애한테 누가 막 강요하는 거라면, 이를테면 선생님이나 친구들. 그거는 바로 잡아줄 필요가 있지. 그래, 네 말 듣고 보니 그렇네. 흥분하지 말고 차분하게. 아윤이 주변에 뭔 일이 있는지 살펴봐야겠다. Thank you.
얼마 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아윤이 엄마예요. 바쁘시지 않으면 저랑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갑자기 연락을 주시고. 아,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불쑥 연락드려서 죄송해요. 원해서 얘기하기가 조심스러워서요. 아, 네. 조심스러운 얘기라니. 무슨 말씀이실까요? 어, 선생님, 혹시 아이들에게 남녀평등이나 그런 거에 대해 가르치고 계신가요? 네? 어, 네. 그게 문제가 되나요? 어, 남녀평등 좋긴 한데요. 아직 아이들이 어리고 남성성, 여성성에 대해서 배우기엔 이른 나이가 아닌가 싶어서요. 이른 나이가 무슨 상관일까요? 뭐, 그릇된 걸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어릴 때 가르치는 게 좋은 거 아닐까 싶은데요. 그릇된 거는 아니지만요. 아직 성 정체성에 대해서 생각하기엔 이른 나이잖아요. 여자다움, 남자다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할 나이가 아니라고요. 그러면 어머니께서는요, 여자아이들에게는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공주 같은 것, 남자아이들에게는 강하고 거칠고 우직한 것, 이걸 강요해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강요가 아니라요. 그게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자연스럽죠? 어른들이 여자아이들에겐 핑크핑크한 장난감 인형 사주고 남자아이들에게는 로봇이나 총 그런 거 사주니까 애들은 그냥 그게 맞는 줄 알았던 거죠. 아닌데요? 저는 아윤이한테 로봇도 사주고 총도 사줬는데 아윤이 스스로 공주가 좋다 한 건데요. 뭐 그런 케이스도 있겠죠. 솔직히 생물학적으로 심리적으로도 다른 게 인간이잖아요. 그 다름에 대해선 인정 안 하시나요? 그건 그거고요. 어쨌든 전 아이들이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그냥 하나의 인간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아니, 아이가 자라서 정말 남녀의 차이를 인지하고 자아가 어느 정도 성숙했을 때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 상관없는데 왜 선생님은 그런 정체성을 싹 무시하고 선생님의 가치관을 강요하시는 거냐고요. 그럼 아윤이에게는 앞으로 남녀평등에 대해 가르치지 않겠습니다. 아윤이가 가부장적인 한국 사회에서 당당하고 멋진 여성으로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이었는데 안타깝네요. 선생님이나 당당하고 멋지게 사시고 어린애는 어린애답게 자기 원하는 대로 하게 두세요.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고요.
얼마 후.
아, 유치원 옮기기로 했어. 잘 다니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니 그래? 아휴. 헐, 결국? 그 선생은 말도 안 통하고 사실 나처럼 화내는 부모들이 항의하고 그랬는데 딱히 상황 바뀌는 게 없더라. 하긴 그게 뭐 법적으로 잘못하는 것도 아니고 학대나 이런 건 아니니까. 원장도 똑같은 말 하더라. 그런 걸로 선생 자를 수도 없고 그냥 주의만 좀 하겠다는데 일도 바뀌는 거 없고. 아, 이게 참 어려운 문제다. 그 선생도 어지간히 하지 좀. 아무리 가치관이 다르다고 해도 부모가 원치 않는 걸 왜 굳이. 좋은 사상도 아니잖아, 솔직히. 그 선생이 틀렸다는 건 아닌데 뭐 여성스러움, 남성스러움 거부하는 것도 자유지만 그렇게 따지고 보면 하... 그래, 네 말도 이해는 돼. 여성스럽고 싶고 남성스럽고 싶고 그런 사람도 있는 건데 그런 자유는 인정 안 하는 거니깐. 남편도 어린애가 벌써부터 무슨 투쟁의지 불태운다고 화가 잔뜩 나서는 그 선생 하나 때문에 이게 뭐야. 나도 남편하고 대판하고. 남편하고는 왜? 우리 남편이 약간 좀 가부장적이기도 하고 고리타분한 성격이잖아. 뭐 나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암튼 애가 저리 될 동안 뭐 했냐고. 왜 내가 갈무리 안 했다고. 그게 왜 네 탓이야. 나도 같은 여자니까 같이 동조한 거 아니냐면서. 아, 정말 가운데서 내가 무슨 죄인지 모르겠다. 아, 왜 주변에 극과 극인 사람밖에 없니? 각자 신념이 있는 건 좋은데 서로 좀 배려 좀 하면 될 텐데. 그러게나 말이다. 아휴, 서로 인정할 건 인정하고 배려할 건 배려하면서 자연스럽게 살면 되지. 그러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편가르기를 해서 애꿎은 사람만 힘들게 하냐? 에휴, 이번 기회에 나도 공부도 좀 하고 아윤이한테 진짜 남녀평등이 뭔지 잘 알려줘야겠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